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사활 문제 풀어볼 건데 오늘 문제들은 그렇게 또 어렵지 않은 문제들이니까 여러분들이 한 1분, 2분 안에 한번 푸는 거를 목표로 한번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문제는 고전산책에서 자주 애용하는 문제 형태인데요. 바로 집 속에서 수를 만드는 그런 모양이죠. 고전산책을 많이 보셨던 분들 알겠지만 이런 형태에서는 항상 정답자리가 웬만하면은 나와 있다는 거 잘 기억하시죠? 자, 단순하게 이렇게 찌르는 수는 백이 연결하면 흑이 잡는다 하더라도 백이 막으니까 너무 쉽게 사니까 뭐 볼 것도 없고요. 이쪽을 먹여친다. 네, 요거는 뭐 백이 이렇게 따면은 뭐 끊어서 한번 수를 내보겠다 이건데, 백이 지금 살기 바빠 죽겠어요. 그래서 이런 두 점 살 여유 없기 때문에 그냥 아까처럼 단순하게 한 집만 만들게 되면 그냥 두 점 잡고 살아서 끝나기 때문에 이것도 만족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다고 한 집을 깨자니 백이 가만히 지켰을 때 이게 되나요? 여기 끊으면 연결하고요. 여기 두면 뭔가 그럴듯한 모양이 나왔는데 안타깝게도 백이 이걸 잡으면서 환격 형태가 되니까 따면 따서 결국엔 수가 안 된다는 거죠. 끊는 수도 역시나 이어주지 않아요. 그냥 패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의 정답, 바로 이 집 속에서 수를 만드는 가장 많은 빈도의 정답이 어디냐면 바로 기자절야, 끊음의 한 수를 노리는 게 정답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쉽죠? 이제 한 집 만들면 찔러서 맛보기예요. 두면 따고 여길 지키면 두 점을 따서 처리하니까 아주 쉽죠. 여기 둘 때 이쪽을 이으면 어떡합니까? 뭐 양단수 치면 그만이기 때문에 딸 때 잡아서 아주 쉽게 해결 가능하고요. 그나마 버틴다면 이쪽을 막아서 버티는 건데 수순이 뭐 정해져 있어요. 당연히 잡으려면 여기 둬야 되고요. 이거 이쪽 두면 두 점 잡아서 끝. 그리고 이 1번 돌을 잡는다면 단수 쳤을 때 또 여기 흑돌이 있으니까 백이 지키면 이 4점을 잡을 수 있어서 아주 기가 막히게 이 백 전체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 이렇게 집이 어느 정도 완성되어 있는 형태에서는 많은 형태의 정답이 바로 기자절야, 끊음의 한 수, 버틴다면 한 집, 없애는 이 형태로 제압이 가능하고요. 여기 두면 양단수고요. 그래서 여기 끊음의 한 수를 꼭 기억해 주신다면 나중에 다른 문제 풀 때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바로 다음 문제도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도 여러분들 어렵지 않기 때문에 조금 쉽게 생각하시고 푼다면 금방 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일단 아주 많은 분들이 여기를 생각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많이 해봐요. 두면은 이렇게 해서 살리겠다 이건데, 자, 여기서 여길 뒀을 때 깊게 수읽기를 안 한 거죠. 여기서 이걸 지키는 수는 백이 지켰을 때 자충이라 안 되고요. 천상 여기 둬야 되는데 백이 끊었을 때 이때 수가 안 되죠. 따면 단수고요. 여길 따는 수는 환경에 걸리기 때문에 첫수 여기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사활에 많은 급소죠. 한 집을 만드는 자리 급소. 이 수는 꽤 날카로운 수읽기를 하신 거예요. 왜냐면 백이 찔렀을 때 이쪽을 끊고 딸 때 여기를 먹여치기를 해서 제압을 하겠다. 즉 따면 단수 쳐서 일단 패를 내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이건데 기본적으로 패가 실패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여기 둘 때 백이 따면은 흑이 일단 먹여칠 때 백이 굳이 패 만든다고 이거 따지도 않고요. 여기서 가만히 여기 찔러가는 순간 이 세 점이 죽기 때문에 따면 잡아서 제압이 되니까 요거 깊은 수읽기를 했지만 안타깝게 잘 안 되는 게 확인이 되죠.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제도 첫 번째 문제와 같은 형태였는데 바로 가만히 찔러서 끊는 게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찔러서 끊으면 일단 백이 여길 둔다. 그럼 전체를 연결하는 수가 있죠. 이으면 이렇게 잡고요. 여기 찌르는 수가 되게 불안해 보이긴 하는데 의외로 요석이 단수 형태이기 때문에 이 돌을 잡아내면서 간단하게 제압이 가능한 형태가 되고요. 여기 둘 때 이쪽을 찌른다. 역시나 요석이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제압이 가능하죠. 여기 뒀을 때 이쪽 찌르는 게 아마 제일 까끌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이것도 사실 어렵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다 풀었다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고 여기서 생각 안 하고 뭐 당연히 여길 두면 따서 두 집 내서 해결하겠지 하는데 이것도 틀린 거예요. 여기 뒀을 때 백이 이쪽을 끼우는 수가 있으니까 환격으로 잡히니까 이거 틀리죠. 다 풀었다가 놓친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바로 이쪽으로 한 집을 만들어 준다면 백이 자충이라 이쪽을 찌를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따면은 우리도 가만히 지켜서 두 눈을 내서 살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 요거 다 맞추셨죠? 자, 그래서 바로 다음 문제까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마지막 문제도 굉장히 쉬운 난이도고 요런 형태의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셨던 분들은 보자마자 아, 요거는 이 자리가 정답이구나 하고 감을 잡으셨을 것 같아요. 한 1, 2분 정도 수읽기 하고 풀어보시고요. 바로 문제풀이 해보자면 요거 이제 감 잡으신 분들은 첫수 찾지만 아마 첫수로 여기를 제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세 줄의 형태는 한 집이 나니까 양쪽에 집이 났다. 네, 이건데 이거 궁도 좁히게 되면 일단 이렇게 두는 건 죽는 거고요. 여길 두는 수는 백이 뒤를 찔러가기 때문에 이거 이으면 죽었고 여기 치면은 따게 되면서 패가 되니까 네, 이거 간단하게 네, 안 되죠. 그럼 사활의 급소, 네, 한 집을 없애겠습니다. 역시나 백이 네, 바깥에서 궁도를 좁혀 간다면 두면 줄여서 죽고요. 이쪽 두면 네, 여기를 빈삼각으로 꼬부리면서 지금 이 모양은 두고 뒀을 때 자동차 후궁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네, 다 죽은 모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 문제 일단 어딜 봐야 되죠? 네, 바로 궁도를 넓히는 자리, 네, 궁도를 최대한으로 넓혀서 이 빅을 유도하는 게 오늘 문제의 정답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일단 백이 이렇게 한 집 만들면 어떡하죠? 네, 이렇게 하면 빅이죠. 네, 더 좋은 수 없을까요? 네, 있어요. 바로 이 자리죠. 여길 두면 백이 안 두면 단수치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여기를 먹여치기 한단 말이죠. 그때 이걸 잡는다면 똑같은 빅이지만 하나 잡고 빅이니까 네, 미세한 네, 이득을 얻을 수 있죠. 이런 쬐깐쬐깐한 거 하나씩 쌓이는 게 나중에 우리 실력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에이 별거 아니네, 네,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보면 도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뒀을 때 여기 말고 네, 이쪽을 띄워오면 어떡하느냐. 네, 요것도 막간의 방심으로 틀릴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으면 지킬 때 찔러서 빅 만들게. 네, 이거 틀립니다. 이거 백이 한 집 만들면 유가무가 형태로 갑자기 훅 가버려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방심하지 마시고 네, 바로 먹여치는 수를 이용해서 딸 때 네, 이쪽 찔러 들어간다면 빅이 나는 거고요. 이것도 뭐랄까요? 네, 한 집 잡히는 게 기분 나쁘죠. 그래서 여기서는 바로 뒤쪽으로 찔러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으면 안 두면 그만이고요. 여길 둬도 안 두면은 빅이죠. 언뜻 보면 죽어있는 모양 같지만 뒀을 때 나중에 백이 잡으려면 한 번 더 둬야 되죠. 그럼 육궁이에요. 육궁. 육궁은 매화 육궁을 제외한 육궁은 다 사는 네, 그런 육궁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 빅이라는 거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문제는 궁도를 넓혀 주시고요. 둔다면은 요렇게 둬서 한 집 이득 내고 빅을 만들고 백이 한 칸을 띈다면 이렇게 둬서 유가무가 형태로 네, 실패하지 마시고 뒤를 찔러 들어가서 빅을 만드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사활 문제는 전반적으로 쉬웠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주 많이 네, 맞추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